옵니다. 항상 금 잡은 손을 옆으로 틀어주시고 그래서 바로 네, 뽑아서 발도 자, 견적 숨 들어 마시고 왼손은 끝에서부터 잡아서 천천히 눌러주시고 자, 빗강자리 하나 검은 정면으로 넘기고
네.
횡단배기 할 때 더 낮춰야 됩니다. 견적, 네. 대도세 견적. 자, 다시 다리를 모아서 앞으로 앞발은 45도 틀어주시고 직각으로 전후배기 하나, 그렇죠. 내려 앞발 구부려 주시고 검은 수평 둘, 금계독립 팔상세 하나, 1분씩 끊어줘.